첫 번째 뉴스 어떤 뉴스인가요?
아, 오늘 하루 종일 굉장히 실시간 검색어 순위에 일 위에 오르면서 굉장히 핫한 그런 소식인데 개그맨 정형돈 씨가 이제 복귀를 하거든요.
네? 네. 네.
복귀를 하는데 웹 영화의 작가로도 이제 데뷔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였는데 네.
아, 네. 네. 아, 잠깐만요. 그러면 웹 영화의 작가로 데뷔한다.
어, 정형돈 씨가 이 신현준 씨가 영화 제작자로 나서는 한중 합작 이 로맨틱 콤, 아, 코미디, 코미디물이죠.
네. 네. 네.
네, 코미디물인데 어, 여기에 정형돈 씨가 자신의 시나리오를 쓴다는 거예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데 어, 평소에도 꾸준히 그렇게 어, 시나리오 써왔다고 해요.
음. 네.
이제 그걸 신현준 씨랑 의기투합을 해서 백억대의 자본이 투입이 되는 그런 영화, 네, 한중 합작 영화의 작가로 한다고 하네요.
네. 네. 백억대. <gasps> 와, 아니 백억대 영화를 만들 정도고 투자자가 붙었다는 건 비즈니스적으로도 이분의 어떤 작가, 그러니까 필력이 나쁘지 않다고 지금 거기서 그러니까 흥행성만 보고 가기에는 너무 큰 돈인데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판단이 된 거죠. 그럼요. 사실 어, 이 영화 작가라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고 특히나 이 틀을 마련하는 거고 이게 또 코미디 장르다 보니까 정형돈 씨가 지금까지 갖고 있는 아이디어에다가 이 개그 감각은 사실 개그맨보다 더 잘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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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잘 맞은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저희가 아직 사실은 이분이 글을 쓴 내용을 잘 보질 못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가늠이 안 되지만 굉장히 신현준 씨 말로는 기대가 된다.
네. 보지 아직 저희가 본 적은 없죠. 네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예.
사실 그리고 정형돈 씨가 굉장히 공백 기간이 길었잖아요.
네네.
이 방송에서는 어, 다시 복귀를 한다.
네.
주간 아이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복귀를 한다라고 알려졌는데 영화로 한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의아한 거죠.
아, 주간 아이돌. 네네. 그쵸.
음.
완전히 새로운 행보죠.
그렇죠.
파격적이에요.
네.
다들 왜 무한도전이 아니었을까?
아, 그렇죠.
이 얘기를 하죠.
어, 많은 추측들이 있지만 뭐 정형돈 씨 같은 경우에는 오월부터 어, 계속해서 이제 제작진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복귀를 뭐 한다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는 지난 칠월에 무한도전으로는 이제 어, 복귀를 하지 않고 최종적으로 하차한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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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생각을 해보면 그 무한도전이라는 게 정형돈 씨한테 어떻게 보면 개그 콘서트보다도 더 큰 친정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럼요.
근데 제가 만약에 정형돈 씨 입장이라고 하면 무한도전은 넌, 너무나 국민적인 관심을 받는 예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거기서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 이상을 보여줘야 한다.
네. 네네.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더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
그렇죠.
어.